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오십사 과를 공부해 볼 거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볼까요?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ワールドカップをみんなで応援しよう。ワールドカップをみんなで応援しよう. 월드컵을 다 같이 응원하자입니다. 월드컵이나 올림픽 같은 세계적인 경기는 특히 다 같이 모여서 응원할수록 재밌잖아요. 여기서 ワールドカップ가 우리가 말하는 월드컵이고요. みんなで 이게 다 같이입니다. 그냥 みんな 그러면 모두 이런 의미를 갖는데 뒤에 조사 で를 붙이게 되면 다 같이란 뜻으로 통하니까 같이 알아두시고 応援しよう 이게 바로 이번 과에서 공부하게 되는 문법 표현입니다. 応援する가 기본형으로 응원하다가 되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이란 지지난 시간에 일 그룹 동사, 이 그룹 동사, 의지형 공부했죠. 오늘은 바로 삼 그룹 동사, 다시 말해 불규칙 동사의 의지형을 공부하게 됩니다. する, 하다 같은 경우에는 しよう로 바뀌었을 때가 바로 하자, 해야지란 뜻이 됩니다. 그리고 오다에 해당하는 来る는 来よう로 바뀌었을 때가 오자, 와야지가 됩니다. 그래서 삼 그룹 동사 する와 来る는 しよう, 来よう 이렇게 각각 바뀌었을 때가 바로 의지형이 된다는 거예요. 이 그룹 동사 활용할 때처럼 よう가 나와서 금방 외워지실 겁니다. 그럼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내년에도 같이 불꽃놀이 보러 오자입니다. 불꽃놀이 딱 구경을 하고 나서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좋았지. 우리 내년에도 같이 오자. 뭐 이런 건데요. 내년에도 이게 바로 来年も,来年も고 같이 함께라고 할 때는 一緒に,一緒に. 그 다음 불꽃놀이가 바로 花火입니다. 花火大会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는 오늘 花火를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러 오다가 바로 見に来る,見に来る예요. 우리가 활용할 동사가 뭡니까? 바로 見に来る에서 来る죠. 아까 来る의 의지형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来よう로 바뀌니까 見に来よう가 보러 오자가 돼요. 문장 만들게 되면 来年も一緒に花火を見に来よう.来年も一緒に花火を見に来よう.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은 캠핑장에서 자연을 만끽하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한때 글램핑이 유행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은 캠핑하는 거 좋아하시나요? 뭐 꼭 캠핑이 아니더라도 자연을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여유를 갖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단어 알려드릴게요. 캠핑장이 바로 キャンプ場, キャンプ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연은 自然,自然이에요. 만끽하다가 満喫する,満喫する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満喫する의 する를 활용해야 되니까 어떻게 바꾸면 돼요? 바로 しよう로 바꾸면 되겠죠? 満喫しよう 이게 바로 만끽하자, 만끽해야지가 돼요. 문장 만들게 되면 キャンプ場で自然を満喫しよう. キャンプ場で自然を満喫しよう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쉰네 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빨리 끝났죠? 동사 활용 같은 경우에는 제 설명을 듣고 있는 시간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는 시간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 이 수업 끝나고 나서 장문해보고 내뱉어 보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